여기에서 이강인은 자기한테 붙은 상대 윙어의 견제를 뿌리치고서 그 앞을 두 명이나 막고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이 사이를 통과시켜서 원톱한테 패스를 연결시켰습니다. 위험도가 높지만 성공한다면 보상도 확실하게 얻을 수 있는 패스죠. 안녕하세요. 축구보는기자 축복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이 뉴캐슬하고 극적인 무승부를 거뒀었는데요. 파리가 기회 자체는 많이 만들었는데 득점이 터지지 않았던 경기라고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실제로 스탯을 보면 파리가 어마어마하게 많은 빅찬스들을 기록하고 있죠. 근데 이것도 전후반으로 나눠서 볼 필요가 있는데 사실 전반에는 두 번밖에 만들지 못했습니다. 반면에 후반에는 무려 일곱 개나 만들었어요. 그리고 후반에 큰 기회들을 맞이할 수 있었던 데에 있어서 이강인의 전술적 역할 변화와 활약상이 결정적으로 작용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어요. 특히 최근에 파리 생제르맹하고 토트넘 등에서 뛰었으며 과거 화려한 플레이로 이름을 날렸던 다비드 지놀라가 이강인의 모습을 볼 때 메시처럼 보이는 왼발이 있다, 이런 말을 하기도 했는데 오늘은 전술적인 부분과 함께 그런 이강인의 모습에 대해 다뤄봤습니다. 파리는 이날 기본적으로 사 삼 삼에 가까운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어요. 여기서 전반전에 이강인은 왼쪽 중미로 나왔는데요. 파리는 기본적으로 왼쪽과 오른쪽의 운영을 다르게 가져가는 팀이에요. 양 풀백들의 움직임에서 이 차이가 가장 직관적으로 보이는데 오른쪽 풀백인 하키미는 적극적으로 올라가서 공격에 가담하는 반면에 왼쪽 풀백인 루카스는 전진을 자제하면서 센터백들과 같은 라인에 위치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경기 장면에서도 이런 점들은 쉽게 확인할 수가 있었죠. 왼쪽 풀백인 루카스는 최후방에 위치하고 있는데 오른쪽 풀백인 하키미는 거의 최전방에서 침투하는 중이에요. 하키미가 약간 안쪽에서 침투함으로써 측면에 위치한 뎀벨레의 마크맨인 상대 풀백을 치워주고 그를 통해 공간을 확보한 뎀벨레가 측면에서 직접 돌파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다는 의도겠죠. 거기에 여차하면 오른쪽 중미인 파비안까지 가담할 수가 있기 때문에 파리는 기본적으로 왼쪽보다 숫자가 더 많은 이 오른쪽 위주로 공격을 진행하는 빈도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오른쪽에서 최전방까지 전개를 이뤄낸 다음에 반대편에서 중앙으로 들어오는 음바페나 중앙에 있는 콜로무아니에게 득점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든다. 이게 파리의 기본적인 전술 컨셉인데요. 따라서 정말 간단하게만 정리하자면 파리는 오른쪽에서 기회를 창출하는 역할을 맡고 왼쪽에서 마무리를 책임지는 역할을 맡고 있는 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고 득점원인 음바페가 왼쪽에 있음을 고려하면 합리적인 선택처럼 보이죠. 그럼 여기에서 왼쪽 중미로 나온 이강인은 어떻게 움직이냐? 음바페가 이렇게 득점을 할 수 있는 중앙으로 들어올 수가 있도록 이강인은 측면으로 빠져서 움직입니다. 오른쪽에선 풀백인 하키미가 올라올 수 있지만 왼쪽은 풀백인 루카스가 올라올 수 없으니까 음바페를 대신해서 측면을 먹어줄 수 있는 선수가 그나마 그 중에서 위치상 제일 가까운 왼쪽 중미밖에 없기 때문이죠. 근데 그럼 여기에서 문제가 뭐냐?
파리가 기회 창출을 위해 오른쪽에 투자를 했는데 그 오른쪽에서 투자한 결과가 나오질 않는다는 것이었어요. 특히 가장 측면에서 공간을 잡고 있는 뎀벨레가 특유의 개인 능력을 활용한 돌파를 통해 상대를 흔들고 그 다음에 중앙으로 진입하는 음바페나 무아니한테 볼을 넘겨야 되는데 이게 번번이 뉴캐슬의 수비를 뚫지 못한 채 막혔다는 게 컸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장면이죠? 전반전 빅찬스는 총 두 개였는데 그 중에 하나인 장면이에요. 방금 제가 말한 것과 반대로 오른쪽에서 만들어낸 기회입니다. 근데 보시면 의아한 부분이 하나 있죠? 완전히 득점 직전인 장면인데 뎀벨레의 모습이 보이질 않는다는 것이었어요. 그 이유는 이게 바로 파리가 역습을 통해 얻어낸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뎀벨레가 최후방까지 내려가서 수비를 하고 있다가 걷어낸 볼을 하키미가 후다닥 튀어나가서 잡아 올라갔고 여기에서 콜로무아니와의 순간적인 연계를 통해서 최전방까지 올라간 장면이었어요. 그래서 넓게 보면은 오른쪽에서 만든 기회이긴 하지만 역습이라는 상황의 특성상 뉴캐슬의 수비 구조가 흔들린 상태였고 그런 덕분에 만든 기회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전반전 나머지 한 번의 빅찬스는 뭐였냐? 상대적으로 지원이 부족했던 왼쪽에서 나왔습니다. 전반 종료 직전에 나온 장면인데 음바페가 측면에 있는 이강인과 이 대 일 패스를 통해서 박스 내부까지 들어갔고 여기에서 중앙에 있는 뎀벨레한테 찔러주는 것까지 성공을 하면서 만든 기회였어요. 보시다시피 음바페와 이강인 주변에 수비만 네 명인데 이걸 뚫었다는 점과 뎀벨레가 슈팅을 할 때 확보한 공간적인 여유, 그리고 페널티킥을 차는 곳보다도 앞이라는 굉장히 좋은 위치, 이런 것들을 보면 사실 이건 무조건 넣었어야 되는 수준인 기회였는데 안타깝게도 바로 앞에 있는 수비수를 맞추면서 막히고 말았죠. 여기에서 중요한 건 전반전 빅찬스 두 개 중에서 오른쪽에서 만든 것은 역습으로 나온 것 하나뿐이란 것이었어요. 결국 상대가 수비벽을 제대로 쌓은 상황에서 기회를 만든 것은 숫자도 부족한 왼쪽에서 이강인과 음바페가 으라차차 한 것 하나밖에 없는 셈이에요. 파리가 투자한 곳에서 얻어내질 못하고 있는 모양새죠. 그래서 엔리케 감독은 후반전이 되자마자 이강인의 위치를 바꾼 겁니다. 바로 기회 창출이라는 역할을 맡은 오른쪽으로 말이죠. 비록 끊기는 경우도 있긴 했지만 자리를 바꾼 효과는 톡톡히 봤는데요. 일단 후반전 이강인의 위치를 보시면 여기에 있습니다. 최종 공격 시에 이, 삼, 오와 같은 형태가 되는데 그 중에서 삼의 오른쪽에 해당하는 위치죠. 반면에 원래 여기에 있던 파비안은 이강인과 위치가 바뀌었기 때문에 음바페를 대신해서 가장 측면에 위치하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강인이 아까에 비해 중앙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보다 패스를 넣어주는 역할에 집중할 수가 있게 됐어요. 즉 아까까지 오른쪽에서 되지 않던 기회를 창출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게 됐단 거죠. 여기에서 이강인은 자기한테 붙은 상대 윙어의 견제를 뿌리치고서 그 앞을 두 명이나 막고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이 사이를 통과시켜서 원톱한테 패스를 연결시켰습니다. 위험도가 높지만 성공한다면 보상도 확실하게 얻을 수 있는 패스죠. 콜로무아니도 적절하게 이걸 옆으로 빼내면서 뎀벨레한테까지 볼을 연결시킬 수 있었고 덕분에 뎀벨레가 굉장히 결정적인 기회를 맞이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비록 콜로무아니가 내준 패스가 약간 길게 빠지면서 뎀벨레의 슈팅이 골키퍼한테 막히게 됐지만 일단 뉴캐슬이 완벽하게 수비 대형을 갖춘 상태였음에도 이걸 오른쪽에서 무너뜨리는 장면이 나왔다는 게 중요했고, 그 막힌 슈팅이 튀어나온 과정에서 추가적으로 중앙에 있던 음바페한테까지 결정적인 기회가 이어졌기 때문에 더욱 의미가 있는 장면이었어요. 비록 이 슈팅마저 골대를 벗어나면서 득점까지 이어지진 않았지만 오른쪽에 배치된 이강인을 통해 이러한 빅찬스를 만들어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빅찬스가 있었는데도 마무리를 못하는 것과 빅찬스 자체가 없어서 마무리를 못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얘기잖아요. 이번에도 아까보다 아래이긴 하지만 이강인이 오른쪽 중미 자리에 위치하는 중이죠. 여기에서 이강인이 볼을 잡으니까 음바페가 순간적으로 오른쪽 전방을 향해 침투했는데 이강인이 그걸 보고서 정확하게 찔러줬습니다. 이런 건 조금만 늦으면 그냥 오프사이드에 걸리고 끝나게 되는데 이강인과 음바페의 호흡이 잘 맞아떨어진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죠. 덕분에 음바페가 측면 아주 높은 지역에서 볼을 잡을 수가 있게 됐습니다. 비록 뉴캐슬 수비들이 잽싸게 달려와서 다시 수비벽을 두텁게 쌓긴 했지만 여기에서 음바페의 개인 능력에 의해서 순간적으로 측면 수비가 허물어지게 됐고 중앙으로 향하는 침투 패스까지도 허용하게 됐어요. 비록 이것도 볼을 잡은 바르콜라가 득점으로 연결시키진 못했지만 그 바르콜라한테 주어진 기회의 퀄리티를 보면 이강인과 음바페 입장에선 거의 최상급을 제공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바르콜라가 그 기회를 살리지 못했을 뿐인 거죠. 그래서 전반전에 파리는 투자를 감행한 오른쪽에서 역습 상황을 제외하곤 빅찬스를 한 번도 만들어내질 못했지만 후반전에 이강인을 오른쪽으로 배치함과 동시에 위험하더라도 도전적인 패스를 투입하게끔 만듦으로써 굉장히 좋은 빅찬스들을 창출해낼 수가 있게 됐다. 득점이 되지 못한 것과는 별개로 이강인의 오른쪽 배치는 그런 면에서 충분한 효과를 나타냈다. 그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